알바나 부업을 시작하고 싶긴 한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마치 미로 속에 있는 것 같다는 친구의 말을 들었습니다. 직장에서 하루 종일 시달리다 보면 퇴근하고 나서 뭘 하기엔 너무 피곤하죠. 그저 하루하루를 버티는 것 외에 다른 선택이 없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친구 얘기를 들으니 몇 년 전 제 월급만으로는 생활비가 쪼들렸던 제 모습이 떠올랐는데요. 저도 부수입을 만들고 싶어서 재테크 책도 읽어보고 여러 강의도 수강해보고 무작정 투자해서 물린 반지하 빌라도 있습니다. 일은 벌려놨는데 아무 수입이 없는 상태에서 직장은 그만둘 순 없고 친구처럼 직장도 다니면서 적은 시간과 가벼운 노동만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은데 그게 뭐가 있을까 하며 찾으려고 애썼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솔직히 저도 어디 물어볼 곳이 없어서 매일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나에게 조언을 해줄 멘토가 있었다면, 좀 더 나은 선택지를 추천해주는 누군가가 옆에 있었다면 더 빨리 쉽게 도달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자면 제주도에서 인천을 가고 싶었는데 비행기를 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배를 탄 것이죠. 그렇게 저는 원하는 목적지를 한참을 걸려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찾은 수익 모델은 바로 공간임대업 에어비앤비입니다. 에어비앤비 외에도 부킹닷컴과 아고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스마트 스토어랑 쿠팡셀러 등도 해봤지만 지금 제가 제일 안정적으로 가장 큰 수익을 내고 있는 건 공간임대업인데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같은 공간임대업이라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수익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이 사업에 맞아서 더 수익을 잘 내고 어떤 사람이 이 사업에 잘 안 맞아서 수익을 덜 낼까요? 먼저 공간 임대업이 잘 안 맞는 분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런 분은 공간 임대업이 힘듭니다. 첫 번째, 무제한 수익을 원하는 분. 공간 임대업은 상방이 막혀있는 수익 구조예요. 하루에 한 팀만 받을 수 있으니 내가 잘한 만큼 무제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은 맞지 않습니다. 두 번째, 부정적 마인드를 가지신 분. 이건 어느 사업을 하더라도 마찬가지인데요. 요즘은 안 돼. 나 같은 사람이 뭘 하겠어? 이미 시작 전에 스스로 실패를 전제하고 있는 분들. 이런 마인드는 작은 문제에도 쉽게 무너질 수 있고 결국 실행보다 핑계가 앞서게 됩니다. 세 번째, 게스트 피드백에 방어적이신 분.
그 정도면 됐지 뭘 더 바래? 이건 게스트가 까다로운 거야. 이런 생각이 먼저 드는 분들은 운영에 어려움을 겪게 되실 겁니다. 공간 임대업은 불편함을 해결하고 개선하는 마음이 핵심입니다. 다음은 같은 공간 임대업이라도 이 세 가지를 갖춘 사람은 다르게 법니다. 또 운영을 더 잘하실 수 있는 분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문제가 있는 매물을 걸러내는 안목입니다. 대부분의 문제는 해결해 나갈 수 있지만 반지하 같은 심한 곰팡이가 있는 문제들은 아무리 조치를 취해도 습기가 계속 올라와서 해결할 수 없는 곳이 있습니다. 매물을 구하기 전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물건들을 제외할 수 있다면 창업 후에 큰 어려움 없이 운영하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처 능력입니다. 대부분 이런 말을 하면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간과하고 무작정 창업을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다른 사업도 마찬가지겠지만 공간 임대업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숙소를 운영하다 보면 다양한 불편사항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이럴 때 게스트가 최대한 편안하게 지내도록 문제를 빠르게 해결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는 예상치 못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꽤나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나의 공간에 머무는 게스트들이 만족감을 느끼는 걸 우선으로 하는 것입니다. 게스트들이 원하는 바를 무시하고 개선하지 않고서 그냥 돈을 목적으로만 시작하신 분들은 예약이 좀 안 되는 것 같으면 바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다만 돈이 좀 안 벌려도 내가 사업을 하는 이유가 명확하면 버틸 수 있습니다. 저는 돈이 좀 덜 벌려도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내 공간에서 다른 사람들이 기쁨을 느끼고 저 또한 돈뿐만 아니라 시간을 선물 받은 부업이다 라고 말이죠. 저는 2023년 8월에 첫 공간 임대업을 시작했습니다. 보증금 2천만 원을 제외하고 450만 원 정도의 초기 비용으로 시작했지만 바퀴벌레, 누수, 실외기 소음, 보일러까지 문제도 많았죠. 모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계속 이 사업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해결하면 할수록 제가 놓쳤던 점들이 선명해졌고 결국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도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지금은 매물 보는 안목부터 운영 매뉴얼까지 모두 흐름이 체계화되어 있습니다. 아직 창업 전인 분들은 스스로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것도 방법이지만 시행착오가 결국엔 스트레스와 비용이라는 점을 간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알지 못하고 매물만 구하면 결과는 폐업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 유의하셔야 합니다.
시행착오를 줄이고 효율성을 높이려면 먼저 시행착오를 겪어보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멘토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공간 임대업은 내 공간이 돈을 벌고 내가 일하지 않아도 시간을 벌어주는 부업입니다. 혹시 지금도 막막하신가요? 그렇다면 제가 돌아갔던 그 길을 반복하지 마시고 한 걸음 먼저 경험해본 사람과 함께 해보세요. 코칭 비용은 시행착오로 잃게 되는 기회 비용에 비하면 훨씬 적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상담 후 진행 여부를 정해서 피드백 해드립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